안녕하세요. 꽃배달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김포에서 소액 투자로 할 수 있는 좋은 매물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억대에서 이억 초반으로 투자하실 수 있는 물건입니다. 첫 번째 물건은 일억 육천구백만 원입니다. 서울시 강서구 개화동 임야입니다. 개발제한구역입니다. 공시지가는 일억 칠천백만 원으로 매매가보다 높습니다. 해당 토지까지는 차량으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장기적인 관점으로 투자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물건은 일억 칠천만 원입니다. 김포시 고촌읍 태리에 위치한 주말농장하기 좋은 소형 토지입니다. 도로에 길게 접해있는 좋은 토지입니다. 주말농장 하시려는 분께 추천드리는 물건입니다. 토지 면적은 약 백육십팔 평입니다. 세 번째 물건은 일억 팔천만 원입니다. 대곡면 대병리 타운하우스 주택 신축부지입니다. 토지 면적은 도로지분 포함해서 약 백십사 평입니다. 단독주택을 신축하시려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물건은 일억 팔천만 원 농지입니다. 위치는 하성면 후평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평당 삼십오만 원으로 착한 가격으로 나왔습니다. 두 필지가 나왔는데 각각 일억 팔천만 원, 이억 칠백만 원입니다. 대토하실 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이억 천만 원의 주말농장 토지입니다. 평당 육십팔만으로 고촌태리에서 최저가 매물입니다. 주인분 사정으로 급매로 나왔고 분할하여 작은 평수로 매매 진행합니다. 여유가 되시면 육억 삼천만 원에 모두 매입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일억대에서 이억 초반에 투자하실 수 있는 물건을 추천드렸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